오, 일 초 만에 두 번째 타격까지. 아, 이거 피해버리네. 까비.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블리치에 나오는 쿠치키 루키아 신수정맵 해보겠습니다. 옛날에 나온 적이 있었는데 지금은 제대로 나온 거죠. 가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좀 해주세요. Let's get it. 자, 호정 십삼 대 십삼 번대 부대장 다쿠야의 여동생이죠. 자, 순보 있고요. 자, Q스킬 다음에 총 백 년 치키로마이. 오, 간지나는 거 보소. 데미지는 사백오십 곱하기 스킬레벨 플러스 민 곱하기 이속과 고속, 공속이 이백 퍼센트 감소하고 지속시간이 이 초래요. 자, W 파도. 아! 삼십삼 창화추. 아, 이 거리 보소? 데미지는 오백 곱하기 스킬레벨 플러스 민 곱하기 이입니다. 다음에 총 백 년? 루치야 가라. 까불지 말고. 포션도 없으면서 왜 오는 거야? 튀실라고. 들어가고. 놔주는 거야 이거? 개꿀! 어, 개센거 보소? 자, 이 스킬은 시작의 춤 월백입니다. 데미지 천오백 곱하기 스킬레벨 플러스 민 곱하기 사. 스턴이 오 초고요. 시작의 춤 월백. 오, 약간 천년백년이랑 비슷한데 네모난 기둥 생기고요. 소카세이. 거의 다 장풍기 스킬이라서 나쁘진 않네요. leveling 하는 거는. Leveling은 진짜 빠르네. 바도노 사주사 소카세이. 즈기로말 월백 시작의 춤. 자, 벌써 이십일 레벨. R스킬 보여드릴게요. R스킬은 파도 삼십일. 저카포입니다. 렌즈가 생각나는데? 자, 저카포 데미지 삼천 곱하기 스킬레벨 플러스 민 곱하기 육이나 됩니다. 쿨타임 육십 초고요. 파도 삼십일. 자카호! 오, 간지나는 거 보소? 거리가 은근히 기네? 자, 전현생 보여드릴게요. 전현생 같은 경우는 수백설, 공속과 이속이 이백 퍼센트 증가, Q와 E스킬이 데미지가 두 배로 증가하고요. 체력이 오천이나 증가합니다. 오, 개 빨라졌어. 응, 안 죽어. 응, 안 죽어. 응, 안 죽어. 응, 죽어. 아, 잠시만. 뭐야? 새끼들 센 거 보소? 안 통하지. 가세요! 새끼 싫어. 자, T스킬 배웠네요. 만의 백하벌. 이 스킬 같은 경우는 첫 타격 시 오천 플러스 민 곱하기 오고요. 두 번째 타격은 만 플러스 민 곱하기 십입니다. 어, 민 곱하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알피지 모드 때는 스킬로 때려잡아야 될 것 같아요. 자, 만에 백하벌! 간다! 오! 깐지나는 거 보소? 야, 범위 오지는데? 범위가 여기부터 여기까지. 자, 민캐고요. 얘는 다 민 곱하기라서 어, 민첩 조금만 찍어도 엄청 세지네요. 그렇게 캐릭터가 재밌는 캐릭터는 아니지만 그래도 시원시원한 스킬 때문에 보는 맛이 있어요. 스킬 하나하나가 개사기라서 알피지 모드 때는 그래도 좋겠지? 뭐 변신기 이런 건 없지만 민 곱하기로 쪼으면은 세질 것 같네요. 아, 이제 녹을 것 같은데? 자, 시작의 춤. 월백! 구독 좀 해주시고요. 어허. 그거 안되지, 나나야. 뭐 하러. 자, 상대가 환술 쓰겠죠? 하지만 저는 피하죠. 환술 부적으로 막아주고, 어, 뻔했죠? 뭐 하러. 자, 이제는 얼마나 다른지 한번 볼게요. T스킬. 뭐 해봐. 이 범위가, 오! 일 초 만에 두 번째 타격까지? 아, 이거 피해버리네. 까비. 이게 한 번 나가고 두 번째 다시 나가는 건데, 이 정도면 뭐 좋다. 뭐하니 지금? 국 먹을라 했네 설마? 파도노 사주사 소가스이. 공속은 빠르지는 않네요. 아, 먹게 해줄게. 불쌍하니까. 그걸 못 먹는다고? 자식. 그럼 내가 먹어줘야지. 스기노마이 파도노 사주사 소카세이. 월백 싹 먹어주고. 어, 근데 개세긴 하다. 자, 한번 슬슬 끝내볼게요. 야, 칠천 데미지면 녹을 것 같은데, 아, 이제? 자, 일단 큐스킬. 와, 개쎄.
자, 그 다음에 R스킬 쓰기 전에 E스킬부터. 야, 뭐야! 아니, E스킬 하, 아니, T스킬로 끝낼라 했는데 E스킬에 그냥 한방에 녹아버렸네? 개세긴 하네요. 재밌게 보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면서, 자, 그리고 알피지 모드는 이제 내일 올라가니까 기대 좀 해주시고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여기까지였습니다.